안녕하세요. 클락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엠스테이 호텔 2베드룸에 와 있고요. 여기 유닛은 지난번에 영상 촬영하고 임차인분이 내일 입주를 하십니다. 그래서 사전 점검차 지금 와 있고요. 입주 청소하고 모든 게 끝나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눈으로 확인에 대해서 좀 와봤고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문 열었고요. 보시면은 기역자 싱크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4인 1조 식탁, 소파, TV 이런 식으로 좀 돼 있고요. 위에 에어컨 있고 베란다입니다. 베란다도 이렇게 있고요. 베란다는 나가서 보시면은 여기 바로 앞에 베스코 있고 펠리시움이 있는 엘림이 있는 이런 view입니다. 이런 view고요. 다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보시면은 여기 거실 화장실, 그리고 첫 번째 방이 공용 화장실입니다. 여기고요. 이렇게 화장실이고요. 그리고 여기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에어컨, 블라인드, 붙박이장, 그리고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이고요. 이렇게 king size bed, 블라인드, 붙박이장, 그리고 에어컨, 방 안은 화장실이고요. 샤워공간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네, 내일 입주 전에 한 번 더 점검하고 입 청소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다시 한번 청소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클락 윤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